안녕하십니까. 대야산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가 함께 살아요죠. 그 주인공이 바로 이겁니다. 여러분, 이게 이끼가 있고 이끼들 사이에 있는 요 흰색으로 아마 보이는 부분일 거예요. 여기 뭘까요? 예, 여기 바로 지의류라 그럽니다. 땅지자에 옷 이자를 써서 땅의 옷이라 그러죠. 그 이름처럼 이거는 어디나 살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 바위 위에 살고 있죠. 흙 위에도 살고요. 나무 위에도 살고, 나무 잎에도 살고, 심지어 물속에도 삽니다. 그리고 도시에 가면 콘크리트도 많이 살고 있고요. 또 북극, 남극 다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동토의 땅에 가면 순록이 살고 있죠. 순록의 먹이가 순록이끼라는 건데 그게 바로 이 지의류입니다. 이끼가 아니고 사실은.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그 버섯 중에 바위에서 따는 석이버섯이라고 있어요. 그게 사실은 버섯이 아니고 지의류입니다. 고급 요리로 쓰이고 좋죠. 자, 그러면 지의류 자세히 한번 자 볼까요? 아, 요 지의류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지의류는 그 단일 생물이 아니에요. 요 흰색으로 보이는 하얀 균체가 그 곰팡이고, 요 청남색으로 보이는 요게 그 조류 식물성플랑크톤입니다. 두 개의 생물이 같은 공간에서 서로 도움을 주면서 공동생활을 하는 공생체 균류를 이렇게 지의류라 그럽니다. 자, 이 지의류도 보면은 이 하얀 곰팡이가 이 녹색 그 식물성 플랑크톤의 보호막이 되고요. 대신에 이 식물성 플랑크톤이 광합성으로 해서 그 영양분을 만들어서 곰팡이에게 공급하는 그런 공생관계입니다. 이렇게 이 지의류만 해도 이게 두 개의 생물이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공생을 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하물며 우리 인간들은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까요? 뭐 자기가 좀 잘 나간다 싶으면은 남을 무시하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나 혼자라도 이 세상을 살 수 있다 하는 이 독불장군 그런 식으로 생활을 하는 사람이 많죠. 그렇지만 사람 절대 혼자 못 삽니다. 왜? 농부가 농산물 공급하지 않으면 우리 먹을 게 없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해서 택배기사가 배달 안 해주면 우리가 살 수 없어요. 이렇듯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지금 다 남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겁니다. 또 물론 또 나도 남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우리가 잊고 사는 거죠. 자, 오늘 이 지의류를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이후부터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나를 도와주고 나의 도움이 되는 그런 작용을 하고, 또 나도 주위에 항상 도움을 주는 그런 생활을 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 주제가 함께 살아요잖아요. 우리 인간들도 혼자는 절대 살 수 없습니다. 지의류처럼 우리도 남을 도와가고 나도 또 도움도 받고 이렇게 함께 살아가는 세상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자, 고맙습니다.